죽은 건가요? 노산이라 위험하다고 하긴 했는데 정말 죽었네요. 죽는 게 아쉬워서 그런 건 아니에요. 이루고 싶던 건 다 이뤘으니까.
When we go low, we go high. We go high, we go high, we go high, high. When they say no, we say yes. We say yes, we say ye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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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.
축하드려요. 지제이그룹 올리블리에서 최연소 여성 상무가 되셨어요.
저 혼자 이뤄낸 성과라고 생각하진 않아요. 함께해 준 직원들에게 감사한 마음이 더 크죠.
파격 인사라고들 하잖아요.
파격이라는 단어는 <laughs> 좀 그러네요. 상무가 되기엔 조금 이른 제 나이와 여성이라는 제 정체성만 좀 부각된 것 같아서요.
아, 그렇군요.
열심히 일한 사람들에게 더 많은 기회가 주어지는 것이
어, 괜찮으세요? 좀 쉬었다 할까요?
아니, 만드는 것이 상무가 된 저의 새로운 목... 임신이요?
축하드려요. 육 주네요.
지난번에 선생님이 난자가 얼마 안 남았다고 자연임신은 어려울 거라고.
그러니까 기적이죠. 워낙 늦은 임신이라 조심하셔야 돼요.
회사에서 최연소 산모로 승진을 하던 그날 산부인과에서는 최고령 산모가 되었어요. 임신도 승진도 정말 기다리던 일이었는데 그 두 개가 같이 오니까 마냥 좋아할 순 없더라고요. 다들 쉬라고 하긴 했어요. 근데 상무가 어떻게 쉬어요? 말이 좋아서 간부직이지 언제 잘릴지도 모르는 이 년짜리 계약직인데. 나 여기까지 올라오려고 진짜 열심히 살았거든요.
위하여! 위하여! 쭉쭉쭉쭉. 니들 엠디가 무슨 뜻인지 알고 일하니?
뭐든지 다 한다입니다.
그렇지. 뭐든 다 하려면 체력이 제일 중요하다고. 내가 내일 관악산에 가거든. 다들 같이.
아, 부장님, 저도 좀 데려가 주십시오.
자네가?
다음 주에는 북한산 가실까요? 남들이 아부한다고 손가락질을 해도 남들은 힘들고 더럽다고 피하는 일도 마다 않고 다 했어요. 어, 어 사장님! 안 돼! 성공하고 싶었거든요. 까지 오는데 열다섯 시간 걸렸어요! 사장님! 저 좀! 근데 다들 욕하더라고요. 독하다고. 근데요, 독한 게 나쁜 거예요? 열심히 사는 게 나쁜 건가?
나 취준생일 때 이 나라가 어땠는지 아세요? 완전 미쳐 있었어요.
I am proof of that.
Proof of that. Not that I'm special. Highest, grandest vision possible for you. Hold on. Highest. 그런 축제에 십육 강을, 팔 강을, 사 강 진출을 사람들 함성으로 알았어요. 언제나 한 박자 늦게요. 정신 차려. 집중. 근데 뭐 별 수 있나. 우리 집이 망했는데 구할 사람은 나밖에 없는데.
엄마, 조금만 기다려. 내가 우리 집 꼭 다시 찾아줄게.
해지기 전에 어서 치우자. 한 가지만 생각했어요. 우리 가족 내가 다시 일어나게 할 거라고. <laughs> 나 그날부터 지금까지 하루에 네 시간 이상 자본 적이 없어요. 공부하고 일하고 또 공부하고 일하느라. 근데요, 나 어렸을 때부터 그랬거든요.
야, 야, 이천이십 년에 지구가 멸망한대. 무서워.
우리 그럼 다 같이 모여서 죽을래?
덜 무섭잖아. 그래. 야, 오현진, 너도 약속하는 거다. 아니, 나는 우주선 만들어서 꼭 살 거야.
친구들은 다 죽을 생각을 하는데 난 어떻게 하면 살아남을 수 있을까 고민했거든요. 근데 다들 살고 나만 죽었네. 죽도록 공부하고 일하느라 늙어서 애 낳다가. 남들보다 열심히 산 죄로? 내가 왜 죽어?
못 죽어. 나, 난 절대 안 죽어. 저승사자를 내치고 돌아왔지만 결국 난 그날
사모님! 정신 차려요, 정신! 정신 차리셔야 돼요! 정신 차리셔야 돼! 현진아, 정신 차려, 정신, 어? 현진아! 어?
끝났다.